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하이닉스 영상 준비했습니다. 하이닉스가 14만 3,700원 고점을 찍었어요. 지난달 12월이죠. 하지만 올해 1월달 들어서 계속해서 주가가 밀렸습니다. 사실 이 구간에서는 삼성전자도 계속해서 많이 밀렸어요. 하지만 하이닉스가 지금 먼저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는 장중에 13만원도 이탈했었는데 오늘 다시 14만원을 회복했고요. 역사적인 신고가 15만 500원까지 이제 딱 만원 담으면서 고점과의 간격 7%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사실 7% 정도야 하이닉스에게는 맘만 먹으면 언제든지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15만원 돌파는 시간 문제라고 생각이 되고요. 최근 1월달 들어서 시장이 조금 안 좋았지만 어느 정도 안정을 찾으면 무난히 넘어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나온 소식으로는 조만간에 하이닉스가 작년 4분기 실적을 발표하는데 흑자로 전환했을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오늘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미국에서 기술주들이 오르고 나스닥이 상승하면서 시장 분위기가 좋은 것도 있죠. 하지만 전반적으로는 반도체가 좋은 분위기이기 때문에 15만원 무난히 올해 안으로 돌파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면서 하이닉스와 관련해서 나온 새로운 소식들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전해드리고 있고요. 돈을 받아도 되는데 돈 하나 받지 않고 100% 무료로 전해드리고 있고요. 더욱더 중요한 점은 단순히 여기서 추천해서 여기서 팔아서 몇 프로 수익 났습니다. 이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와 자산을 꾸준히 불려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만 공개하겠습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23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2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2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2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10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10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하이닉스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우선 오늘 아침에 KB증권에서 나온 보고서에 따르면 감산 효과로 인해서 하이닉스 본격적으로 실적 개선에 진입할 것이라고 전망을 했어요. 특히 최근에 반도체 수요가 늘고 있어서 감산 정책에 변화를 줄 것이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수요가 여전히 공급을 초과하기 때문에 올해 실적 개선 추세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대만의 TSMC가 실적을 발표했는데 매출과 이익이 조금 줄기는 했지만 여전히 잘 나왔고 무엇보다도 올해 24년 실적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예상을 했기 때문에 반도체 쪽으로 좋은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작년 3분기에 기억하실 거예요. 테슬라가 작년 3분기 실적을 발표했어요. 이 실적은 굉장히 잘 나왔는데 전기차 업황이 안 좋다고 하면서 24년에는 힘들겠다, 업황이 안 좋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전기차 관련 종목들, 테슬라는 물론이고 우리 한국에서도 전기차 관련 종목들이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그만큼 현재 실적보다는 앞에 전망이 중요합니다. 미래에 대한 전망. TSMC 올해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전망을 했기 때문에 반도체 쪽으로는 오늘 수급이 몰리고 있는 거고요. 또 다른 증권회사에서는 AI, 인공지능 특수 때문에 하이닉스가 올해 24년 1분기에 흑자로 전환할 것이고 올해 연중에는 HBM3 효과로 인해서 올해 지속적으로 실적이 좋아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이닉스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목표 주가를 상향하고 있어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이면에는 바로 HBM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지난 4분기에만 HBM에서 매출이 사상 처음으로 2조 원을 넘겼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현재 목표 주가는 19만 원을 제시한 곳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올해 1월 달에 주가가 계속해서 많이 빠졌죠. 이때 하락 요인이 금리 인하에 대한 불확실성, 그리고 지정학적 리스크 이런 부분들이 있었지만 주가가 빠질지라도 제가 제 유튜브 채널에서 계속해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직 고점 아니다. 시장가로 그냥 사셔라. 특히 이 영상에서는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현재 하이닉스의 시총이 대략적으로 100조인데 회사 내부 경영진들은 200조를 목표로 보고 있다. 그 말뜻은 주가가 앞으로 2배 더 상승해서 30만원까지도 갈 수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크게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바로 이 영상입니다. 목표가 2배 상향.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도 최 회장도 승인을 했다는 거죠. 수급 상황을 보시면 사실 1월 초까지는 기관들이 많이 팔았었어요. 전반적으로 파란색이죠. 하지만 1월 10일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기관들이 다시 매수를 진행하고 있고요.
외국인들도 팔았지만은 어제부터 다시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매도 현황을 살펴보시면 1월 초에 공매도 잔고가 160만 주였는데 주가가 하락하는 이 구간에서 공매도 수량은 변함이 없었어요. 그대로 160만 주입니다. 주가가 내려가면 통상적으로 공매도 잔고가 커야 되는데 공매도 잔고가 늘지 않았다는 것은 공매도 세력들도 주가 상승에 방향을 두고 있다는 뜻이죠. 조만간에 이 160만 주가 쇼키즈, 쇼커버링까지 들어온다면 앞으로 하이닉스의 주가 상승은 훨씬 더 가팔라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 하락 구간에서 우리 주주분들께 매도하시거나 손절하시면 안 되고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매수. 하지만 아직 안 늦었습니다. 혹시 또다시 조정을 받으면 여러분들 매수의 기회로 삼으시고요. 하이닉스 신고가 15만원 돌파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매수 이후에 중장기로 꾹 들고 가시면 큰 수익 얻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번 조정 놓치지 마시고 매수하기 바라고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일부 분들께서 박프로님 저도 매수하고 싶은데 어디서 사야 될지 모르겠어요. 타점 좀 알려주세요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특별히 매수 타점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제 핸드폰 번호로 하이닉스라고 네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세요. 하이닉스 네 글자만 보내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만 특별히 무료로 하이닉스 저가 매수 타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타점 잡기 어려우신 초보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이번에 조정이 나오면 정말 마지막 조정이 될 것이고 이제부터는 15만원으로 갈 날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24년 여러분들도 뉴스 많이 보셨을 거예요. 24년에 반도체 쪽으로 특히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고요. 그 중에서도 HBM 이 수혜를 제대로 보고 있는 하이닉스의 주가 상승 올해 기대되기 때문에 삼성전자만 보실 것이 아니라 하이닉스도 우리가 큰 기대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매수 타점 신청하시고요. 저는 여러분들께 하이닉스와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 나오면 또다시 최대한 빠르게 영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하이닉스 이번 달 안으로 15만원 돌파하기를 바라면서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지금부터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를 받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 거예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문자로 하소연을 하고 계십니다. 내가 왜 주식을 시작했는지 모르겠다. 노후자금으로 2차전지에 투자했는데 지금 고점에 물려서 마이너스 70%다 80%다 이런 말씀 정말 많이 하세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 손실 조금이라도 덜어드리려고 돈을 받아도 되는데 특별히 무료로 추천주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이다 보니까 지금 많은 분들이 신청해주고 계시고요. 저희 직원들이 전화 한 번씩 드리고 있어요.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엄청난 손실 다 복구하고 싶다. 나도 주식으로 돈 좀 편하게 벌어보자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